자, 경기 시작됐습니다. 자, 맵은 미니오딘이고요. 자, 두 번째 세트. 자, 일단은 한 세트 앞서가시는 만두 휴먼입니다. 11시 만두 휴먼. 자, 그리고요. 자, 한 세트 뒤지고 계신 아바타 암흑동맹입니다. 아바타 암흑동맹. 네, 5시. 자, 일단은 만두님이 한 세트 가져가셨고요. 자, 이거 결승전 가려면 아바타님 분명히 잡아야 되거든요, 만두님. 네. 과연 2등의 서름을 떨쳐내고 이번 리그를 과연 우승할 수 있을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렉이 좀 심하네요. 네. 자, 일단 아바타님이 미니오딘을 선택하셨고요. 네. 끊김이 좀 심하네요. 자, 일단 이거는 지금 만두님 네트워크 상태가 좀 안 좋아서 그런 건데 좀 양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one barrack training ground 가고 있는 만두 휴먼이고요. 자, 일단은 아바타님이 먼저 정찰 완료했고 뒤이어서 예, 만두님도 정찰 완료했습니다. 일단 one barrack training ground는 거 아바타님 확인했고요. 자, warrior 두 마리 뽑은 상태에서 러스런트 세 마리까지 뽑은 상태에서 러스런트 가네요. 좀 렉이 좀 심하네요. 네. 자, 어떻게든 최대한 정찰해주고 있는 아바타님의 오크파이터입니다. 자, 그런데 아바타님 지금 초반에, 자, 이번에도 한번 어김없이 초반 러시 가시는데요. 네. 자, 일단은 본진 계속 뺑글뺑글 돌고 있고, 자, 앞마당 멀티를 좀 시도하려고 했던 만두님의 peasant 잡혔습니다. 앞마당 견제 좋고요.
렉이 좀 심하네요. 네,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부전패라고요? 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렉이 심해서, 네, 만두님이 너무 심하면 기권패로 하시려고 하는 것 같은데, 자, 일단 한번 계속 지켜보도록 하고요. 아바타님 일단, 네, 좀만 더 해보자고 해서, 예, 지금 계속 하고 있고요. 자, 병력 다시 돌아가고 있고요. 이게 KT로 해야 되는데 인터넷은 진짜 KT입니다. 다른 인터넷 회사들 진짜 다 개잡입니다. 네, 인터넷은 KT입니다, 여러분들. 자, 일단 만두님이 러슬랜드 짤짤이 좀 하고 있는데, 네, 자, 일단 로리 하나 나와서 적절하게 수비해주고 있고요. 자, 만두님이 일단 멀티를 빠르게 가져가시네요. 먼저. LG 쓰레기다. 자, 일단 계속 진행하면요. 만두님 계속해서 두 번째 멀티 가져가시는데, 일단 아바타님이, 예, 빠르게 정찰하셔서 저지하고 있는 상태고요. 자, 앞마당 멀티 안전하게 돌아가고 있습니다. 자, 아바타님도 앞마당 멀티 돌아가고 있고요. 자, 다시 한번 두 번째 멀티 시도하고 있는 만두 휴먼입니다.
자, 일단은 지금 만두님의 PC가 굉장히 불안정해서 아바타님이 이제 결정하시면 될 것 같은데, 자, 일단은 말이 없으시네요. 자, 맘모스가 있네요, 일단. 네. 자, 일단 아바타님 맘모스 저기 가시고요. 자, 일단은 네. 자, 이쪽 다크엘프가 일단 4시 쪽 정리하고, 자, 맘모스가 일단 언덕, 예. 자, 언덕에 지금 똥 뿌리기, 예, 구더기 뿌리기 하고 있죠. 자, 거머리 붙고 있고요. 자, 아직 반응이 없죠, 만두님. 아, 이제 반응하셨어요. 자, 거머리 계속 붙고 있고, 뻥 터져야죠. 뻥. 어디까지 쫓아가나요? 자, 거머리 쫓아가나요? 아이고, 예. 불발. 자, 이렇게 되면 언덕 견제 지금 계속해서 들어가고 있고, 자, 아바타님이, 예, 오딘을 선택한 이유가 있었네요. 언덕 견제 지금 하고 있으면서, 자, 앞마당 견제 당하고 있고요. 이러면서 본인은, 예, 지금 선멀티인가요, 이게? 지금 선멀티를 가져가신 것 같습니다. 7시 선멀티 가져가시고 계십니다. 자, 러슬런트가 지금 추노하고 있지만, 자, 똥싸기. 빨리 태워야죠. 태웠고요. 자, 다크엘프까지 있기 때문에 앞마당 지금 견제 당하고 있고요. 자, 아바타님 좋습니다. 자, 이러면서 3억캔까지 올라가고 있는 아바타 암흑동맹. 이번에 분위기가 좀 좋은데요? 네. 자, 일단 7시 멀티 계속해서 진행하고 있고, 이거 빨리 정리하려면 아처가 있어야 될 텐데, 저 아처가.
일단 언덕은 이제 시야 확보 이외에는 뭐 이점은 없죠. 스타크래프트 1처럼 이렇게 확률적으로 이렇게 데미지가 안 들어가는 게 아니라, 예, 그냥 시야만 우위를 점하는 거죠. 스타크래프트 2와 동일합니다. 자, 그리고 자, 만두님 스톰 라이더로 일단 생산해서 다크엘프 최대한 뒤로 빼놔서, 네, 견제 안 당하려고 지금 노력하고 최대한 버텨주고 하고 있고요. 자, Cleric heal 받으면 스톰 라이더가 다크엘프 잡고 있습니다. 자, 딜리저블, 자, 잠시만요. 자, 본진을 계속 안 봤었는데 아바타님 섀도우 퍼펫도 지금 뽑아놓은 상태. 자, 계속해서 재미를 보여주고 계신 아바타님이신데, 자, 이쪽이 지금 문제인데 이쪽이 지금 철옹성이에요. 네. 자, 10시 멀티를 지금, 네, 견제해주러 지금 딜리저블도 가고 있죠. 자, 올라갑니다. 올라가요. 자, 올라갑니다. 딜리저블 호박 던짐인가요? 자, 일단 맘모스 내렸고요. 섀도우 퍼펫! 예. 정말 오랜만에 보는 섀도우 퍼펫. 자, 이거, 예, burrow 까면서, 자, 본진 쪽 이게 위험한데요, 이거. 자, 이거 이제 보이지 않으시겠지만, 자, burrow 까고 있는 섀도우 퍼펫 얼마나 잘 터지냐에 따라서, 자, 한번 터졌고요. 야, 섀도우 퍼펫 대박 났어요. 와, 이거 본진 또 대박 났죠. 이거 또 견제 당하고 있습니다. 야, 아바타님 견제 오집니다. 자, 어쨌거나 본진 지금 peasant 굉장히 많이 타격을 입었고요. 앞마당도 꽤나 아까 이 타격을 입었던 상태에서, 자, 스톰 라이더가 7시 지금 확인했죠. 자, 딜리저블이 도착하면서, 네, 다크엘프 내려줘야죠. 빨리 다크엘프 내려줘야죠. 그렇죠. 다크엘프 내렸고요. 자, 이렇게 되면 7시 멀티 가져가는 걸 일단 확인했고, 자, 지나가는 스톰 라이더 잡아주는 아바타 굉장히 좋고요. 자, 일단 분위기 자체는 아바타님이 굉장히 좋은 상태. 네. 자, 4시 쪽 멀티도 완성한 아바타님이십니다. 자, 만두님 좀 도끼가 상당히 올랐을 거예요. 지금 계속 당하고만 있어서 굉장히 짜증 날 겁니다. 자, 일단은 계속해서 peasant 견제 당하고 있고요.
자, 어디 한번 볼까요? 계속해서 딜리저블 통해서, 예, 계속해서 변수 만들어내고 있는 아바타 암흑동맹입니다. 섀도우 퍼펫 또 오랜만에 보여주면서 좀 빅재미 보여주고 있네요. 이 섀도우 퍼펫 같은 경우에는 지난 커프 시즌 1 때, 예, 잭님이 이제 암흑동맹 선택하셔서 많이 보여주셨었는데, 예, 그 이후에 굉장히 오랜만에 보네요. 자, 병력 이끌고 한번 올라가려고 하고 있는 아바타 암흑동맹이고요. 네, 미니 오딘은 기존의 오딘 맵을 수정했습니다. 좀 거리가 좀 짧아졌어요. 네. 자, 딜리저블 지금 다크엘프 태우고 있죠? 드랍 가나요? 한 마리 내리고 로리 하나 태울 것 같은데 한 마리 더 내리죠? 네. 일단 올라가는데, 자, 딜리저블이 어디로 갈까요? 언덕 쪽으로 가나요? 또? 자, 만두님은 일단 병력이 소서리스가 준비되어 있고 메테오 스트라이크 업그레이드는 아직 안 된 상태. 7시 잘 돌아가고 있고요. 타워 도배 하기 시작했네요. 선멀티인가요? 자, 일단은 1시 쪽 선멀티 다크엘프 일단 일부 내려놨고, 자, 만두님도 마찬가지 이에 질세라 드랍인가요? 아, 선멀티 가져가시려고 하는 것 같네요. 네. 자, 일단 peasant 일부 태워놨고요. 아, 중앙을 지금 드시고 계십니다, 만두님. 그렇죠. 중앙 지금 골드가 굉장히 풍부하죠. 철광석도 풍부하고. 자, 이 중앙은 또 생각을 못 하시고 계신 아바타님이신데요. 자, 이게 또 어떤 변수를 만들어낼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죠. 가드 포스트 마구마구 받고 있는 만두 휴먼이고요. 자, 섀도우 퍼펫 계속해서 생산하고 있는, 네, 아바타 암흑동맹 트위스트 맨션 올라가기 시작했고요. 자, 중앙을 전혀 지금 모르고 있습니다, 아바타님. 다크엘프 사거리 업그레이드는 당연히 됐죠. 네, 이동속도 업그레이드까지 모두 완료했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만두님은 문나이트가 나왔네요. 야, 어느새 문나이트가 나왔고 두 번째 용으로 케이저 찍고 있는 만두 휴먼입니다. 렉은 지금 간간히 있습니다, 지금. 네. 간간히 있고요. 자, 만두님 지금 문나이트 앞세워서 지금 한번 러쉬를 가려는 건가요? 네. 이거 선멀티 쪽 견제에 갈 것 같습니다. 왠지 스카우트 벌룬 대동해서 가는 게요.
자, 일단 다리 건너고 있고요. 문나이트 존재를 확인했을 것 같아요. 자, 스톰라이더도 꽤나 있기 때문에 딜리저블 태워가지고 수비하는 거 좀 힘들어 보이지 않을까요? 자, 섀도우 퍼펫 일단 다수 태워놨고요. 앞마당을 지금 치는 것 같습니다. 자, 앞마당 스톰라이더가 지금 치고 있고요. 앞마당 쪽으로 향하고 있네요. 자, 그리고 아바타님 지금 드랍하면서 자, 이쪽에다 호박 던지기. 아이고, 이거 섀도우 퍼펫! 야, 이거 섀도우 퍼펫 자살? <laughs> 자폭했고요. 야, 본진 이거 터지고 나가는데 Meteor Strike까지. 야, 망했어요. 이거 망했어요. 야, 섀도우 퍼펫이 여기서 자폭을 자기 것까지 해버렸네요. 아이고, 멘탈 터졌겠네요, 아바타님. 네. 자, 근데 이제 본대 병력이 자, 앞마당 쪽으로 마찬가지로 쳐들어가고 있고요. 하지만 이쪽은 지금 문나이트와 러슬랜드 그리고 셀린이 있어가지고 아, 이거 정리할 수 있을까요? 가드포스트 부랴부랴 짓고 있는데 어렵습니다. 이쪽은 또 수비가 되는 모양새고요. 자, 앞마당 이제 결국에 점령 당한 것 같고, 네, 오랜만입니다. 야, 섀도우 퍼펫이 <laughs> 그냥 터져나갔어요. 아이고, 타워 짓고 있지만 역부족이고요. 아, 아바타님 굉장히 아쉬울 것 같은데요. 한 번의 실수가 이거 스톰라이더 미쳐 날뛰고 있고, 자, 본진은 지금 아비규환 상태입니다. 네. 자, 그 와중에 마나 빨면서 할아버지 힘 못쓰게 만들고 있고요. 자, 리히터 기다리는 것 같은데, 자, 일단 Unholy Portal 찾아냈습니다. 자, 그럼 Unholy Portal 아직까지는 지금 1.4 안 하고 있는 상태. 자, 그런데요, 지금, 예, 지금 끝내지 않고 있는 이유가 있나요? 만두님? 제가 못 보는 사이에 견제가 있었나요? 견제가 없었던 것 같고, 자, 로리아나 부대가 쓸쓸하게 이리저리 가고 있지만, 아니, 중앙 멀티를 모르는 게 참 크네요. 데몬이, 아, 이제 확인했어요. 이거 지나간, 예, peasant들 지금 생산하고 있는 거 확인했죠? 자, 잔여 병력들 제거하고 있고, 이쪽에서 지금 블랙 아이번 생산하고 있는데, 자, 스톰라이더가 한번 견제해주려고 하고 있지만 쉽지 않아 보이고요. 아직 안 끝났습니다, 경기. 진 거 아닙니다. 자, 리히터 일단 나오겠네요. 일단 리히터 나오겠고요.
자, 어떻게든 7시 한번 견제해주려고 있는 만두 휴먼이고요. 자, 수리신공을 어떻게든 막아야죠. 수리신공 들어가야 됩니다. 수리신공. 자, 이거 반응이 없네요. 아바타님. 다크엘프가 그 와중에서 잡고 있는데. 자, 블랙 와이번이 두 마리밖에 없기 때문에 이거 덤비기도 좀 그렇고요. 아, 이거, 네. 자, 1.4로 그냥 잡아내네요. 블랙 와이번. 아, 여기가 하필이면 또 블랙 와이번 전초기지라서, 아, 여기 먹히면 답이 없는데요. 아이고, 결국에는 GG. 아, 케이저 드래곤 먹고 GG죠. 네. 자, 이렇게 해서 두 번째 경기도 마찬가지로, 네, 아바타님 상대로 만두님이 승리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스톰라이저 쌓이면 뭘로 막아야 하나? 블랙 와이번으로 막거나 아니면 블랙 플레이그로 막아야죠.